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희입니다. 올해 예순다섯, 남부면 로터리 근처에서 영희헤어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삼십 년째 같은 자리에서 미용실을 하며 혼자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서울로 떠나고 남편은 십오 년 전에 하늘나라로 갔죠. 그러니까 별일 없던 내 일상에 이상한 향이 스며든 건 올해 봄이었습니다. 동네 로터리 옆 골목에 작은 카페가 생겼어요. 사실 저는 커피를 무척 좋아하거든요. 남편과 함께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었죠. 남편이 떠난 후에도 그 습관만은 이어왔어요. 매일 아침 미용실 문을 열 때면 은은하게 퍼지는 커피 향에 괜히 기분이 좋아졌어요. 창가에 서서 잠시 쉬며 무심코 밖을 바라보는데 문득 시선이 마주쳤어요. 카페 앞에서 앞치마를 매만지던 중년 남자와요. 깔끔한 셔츠에 거친 손, 그리고 조용한 눈빛. 그가 살짝 고개를 숙여 인사했을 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흔들렸어요. 다음 날 문을 열었더니 문 앞에 작은 컵이 놓여 있었어요. 따뜻한 아메리카노였죠. 옆에는 작은 쪽지.
옆집 바리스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날 이후 내 일상도 어딘가 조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마시는 그의 커피가 기다려졌어요. 나는 그저 동네 미용실 아줌마인데 왜 갑자기 콩닥거리는 마음이 생긴 걸까요? 육십오 세의 나이에 이런 감정이 다시 찾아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제 다음 이야기도 계속 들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미용실 문이 열리고 그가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옆집 카페 하는 박정만입니다. 매일 아침 커피는 괜찮으셨나요?
정만 씨. 그때 처음으로 이름을 알게 됐죠. 나보다 조금 어려 보이긴 했지만 우리는 비슷한 세대였어요. 그도 쉰 후반쯤 되어 보였죠. 왠지 그 이름이 입안에서 맴돌았어요. 네, 정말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아 겨우 대답했어요. 그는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더니 말했습니다.
머리 좀 다듬고 싶어서요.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막 카페를 시작했으니
떨리는 마음으로 가운을 둘러드렸습니다. 샴푸대에서 그의 머리를 감길 때 손끝이 그의 정수리에 닿았어요. 왠지 모를 긴장감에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그의 머리카락 사이로 손가락을 넣을 때마다 묘한 설렘이 밀려왔어요. 내 손길을 느낄 때마다 그도 살짝 긴장하는 것 같았어요. 커피 만드는 손이 이렇게 거칠 줄 몰랐어요. 무심코 한 말이었는데 그가 미소를 지었어요.
매일 원두를 로스팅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영희 씨 손은 참 부드럽네요.
순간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몇십 년 만에 듣는 이런 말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죠. 그저 웃음으로 넘겼지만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머리를 다 손질하고 거울을 건네주는데 우리 손이 스쳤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마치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그의 눈이 내 눈을 찾았고 잠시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그 사이 서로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어요. 그는 서울에서 대기업에 다니다가 칠 년 전에 번아웃이 와서 퇴사했다고 해요. 그 무렵 아내와도 이혼했죠. 고향에 내려와 처음엔 조그만 출판사에서 일했는데 작년에 퇴직금과 적금을 모아 카페를 열었다고 했어요.
올해 예순셋이에요. 영희 씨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젊어 보이시네요. 예순다섯이라니 믿기지 않아요.
그는 예순셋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게 활력이 넘쳤죠. 자식은 없다고 해요. 저는 딸 수진이와 아들 준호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둘 다 서울에서 바쁘게 살고 있어 자주 보지 못한다고요.
요즘 애들은 바빠서 명절에도 간신히 얼굴 볼 정도예요.
그런 말을 하면 정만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말에 귀 기울여 주었어요. 누군가 내 이야기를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준 건 오랜만이었어요. 봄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만남도 자연스러워졌어요. 미용실이 한가한 오후면 정만 씨가 직접 내린 커피를 가져와 함께 마시곤 했죠. 가끔은 내가 그의 카페에 가기도 했고요. 단골 손님 김 여사님이 그러더군요.
영희 씨, 요즘 얼굴이 좋아 보여. 연애하는 얼굴인데.
민망했지만 부정하지 않았어요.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게 부끄러운 일은 아니니까요.
예순이 넘었다고 해서 사랑을 포기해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요. 그래도 동네 소문이 날까 조심스러웠어요. 어느 비 오는 날이었어요. 미용실 문을 닫으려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죠. 우산도 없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정만 씨가 우산을 들고 나타났어요.
같이 가요.
좁은 우산 아래 어깨를 맞대고 걸었습니다. 빗물이 그의 셔츠를 적셨고 젖은 옷이 그의 어깨 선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갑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그가 물었어요.
괜찮으시면 차 한 잔 마시고 가도 될까요?
떨리는 마음으로 그를 집에 들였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를 내 공간에 초대하는 일이었죠. 따뜻한 차를 내리면서 손이 부딪혔어요. 그 순간 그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
영희 씨, 요즘 많이 생각해요.
그의 손이 내 손 위에 놓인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손을 움찔했죠. 그런데 따뜻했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각이 되살아났어요. 여자로서의 떨림을. 저, 우리, 말을 더듬었지만 정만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천천히 가요.
그날 밤 그는 내 손등에 부드럽게 입을 맞추고 떠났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나이가 들면 설렘도 사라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더군요. 오히려 더 깊고 절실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미용실 쉬는 날이에요. 평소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티비를 보며 혼자 보냈는데 어느 날 정만 씨가 제안했어요.
돌아오는 화요일에 바다 구경 가실래요? 남해 쪽에 조용한 해변이 있거든요. 하룻밤 묵고 오면 좋을 것 같아서 펜션도 알아봤어요.
망설였어요. 일박 이일 여행이라니. 갑자기 긴장됐죠. 그런데 가슴은 이미 대답하고 있었어요. 좋아요. 화요일 우리는 그의 차를 타고 남해로 향했어요. 조용한 음악이 흘러나오는 가운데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을 바라보며 말없이 미소 짓곤 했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에 가슴이 떨렸습니다. 그가 데려간 해변은 정말 조용했어요. 사람도 거의 없고 잔잔한 파도 소리만 들렸죠. 모래사장을 걸으며 어색하게 거리를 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이 모래에 빠져 비틀거렸어요. 그때 정만 씨가 재빨리 내 팔을 잡아주었죠.
괜찮으세요?
그의 손길이 내 팔에 느껴졌어요. 따뜻했어요. 그 온기가 팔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는 것 같았죠. 우리는 잠시 그대로 서 있었어요.
그러다 그가 조심스럽게 내 손을 잡았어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고 걸었어요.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와 손을 잡고 걷는 기분이 어떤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우리는 정만 씨가 예약해둔 조그만 펜션에 도착했어요. 바다가 보이는 아늑한 곳이었죠. 방은 두 개를 예약해두었다고 했어요. 세심하게 배려해주는 그 모습에 마음이 더 끌렸어요. 펜션 테라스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저녁을 먹었어요. 소박한 음식이었지만 평생 먹어본 것 중 가장 맛있게 느껴졌어요. 와인 한 잔으로 용기를 내서 물었죠. 정만 씨, 우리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요? 이 나이에 이런 설렘을 느껴도 되는 걸까요? 그가 내 말을 부드럽게 받아주었어요.
왜 안 되겠어요? 영희 씨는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아름다운 분이에요. 그 단정한 모습, 따뜻한 미소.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이 갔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누구도 나를 여자로 바라보지 않았거든요. 그저 미용실 아줌마, 딸의 엄마 그런 존재였죠. 그런데 정만 씨는 나를 한 사람으로, 한 여자로 바라봐 주었어요. 그날 밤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잠을 이룰 수 없었죠. 가슴이 너무 뛰었으니까요. 창밖으로 달빛이 내 방에 스며들었고 바닷소리가 마음을 설레게 했어요. 그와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거울 앞에 서서 내 모습을 바라봤어요. 주름이 진 얼굴, 처진 볼, 하얗게 섞인 머리카락. 하지만 눈빛만은 젊은 시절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여자로서의 욕망이 다시 깨어나는 걸 느꼈어요. 한밤중에 조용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심장이 요동쳤죠. 문을 열자 정만 씨가 서 있었어요.
잠이 안 와서요. 혹시 불편하시면 돌아갈게요.
그를 방 안으로 들였어요. 우리는 침대 끝에 나란히 앉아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서로의 과거, 좋아하는 것들, 꿈꿨던 것들. 밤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거리는 가까워졌죠. 어느 순간 그가 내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내게 다가왔어요. 숨결이 느껴질 만큼 가까워졌고 우리의 눈이 깊게 마주쳤어요. 그의 시선이 내 입술에 머물렀고 나는 무의식적으로 혀끝으로 입술을 적셨어요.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더 깊어졌어요.
그의 입술이 내 것에 닿았을 때 전율이 온몸을 타고 내려갔어요. 처음엔 부드럽게, 그리고 점점 깊어지는 키스에 나도 모르게 신음이 새어나왔어요. 그의 손이 내 허리를 감싸고 더 가까이 당겼을 때 우리 사이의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정말 계속해도 괜찮을까요?
그가 목소리를 떨며 물었을 때 난 대답 대신 그의 셔츠 단추를 하나씩 풀기 시작했어요. 내 손이 그의 가슴에 닿자 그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는 게 느껴졌어요. 그의 손도 내 옷 사이로 미끄러져 들어왔고 피부에 닿는 그 감촉에 몸이 절로 떨렸어요. 침대로 향하는 동안에도 우리의 입술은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가 나를 침대에 눕히고 위에서 내려다보는 눈빛은 욕망으로 가득했어요. 옷이 하나둘 벗겨질 때마다 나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그가 내 목덜미에 입술을 맞추고 쇄골을 따라 내려갔을 때 참을 수 없는 열기가 아래쪽으로 퍼져나갔어요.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당신을.
그의 속삭임이 내 귀에 닿을 때마다 온몸에 전류가 흘렀어요. 그의 손길이 내 몸 구석구석을 탐험하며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각을 일깨웠죠. 내 손도 그의 몸을 더듬으며 단단한 근육의 윤곽을 느끼고 있었어요. 마침내 우리가 하나가 되었을 때 나는 깊은 신음을 흘렸어요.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았죠. 그의 움직임에 맞춰 내 몸도 파도처럼 일렁였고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속삭이며 깊은 황홀함 속으로 빠져들었어요.
영희 씨, 당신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워요.
그가 거친 숨을 내쉬며 속삭였을 때 나는 그의 등을 세게 움켜쥐었어요. 절정의 순간이 다가올 때 내 모든 감각이 폭발하는 것 같았어요. 마치 잃어버렸던 나를 다시 찾은 것 같았고 여자로서의 나를 완전히 되찾은 느낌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함께 일어나 바다를 바라봤어요. 말은 없었지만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죠. 그의 손이 내 손을 꼭 잡았고 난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어요.
어제 정말 행복했어요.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만큼은 나이도 사람들의 시선도 다 잊을 수 있었거든요. 그저 한 사람으로서, 한 여자로서 사랑받는 기쁨을 느꼈죠.
마을로 돌아오는 길, 우리는 조용히 앞으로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우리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들 시선도 있고. 정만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영희 씨가 편한 대로 해요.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그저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싶어요.
그 말에 마음이 놓였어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우리 관계를 키워나가기로 했죠. 그런데 문제는 화요일에 쉬기로 했던 미용실을 수요일까지 닫아놓았다는 사실이었어요. 마을에 돌아오니 벌써 몇몇 단골 손님들이 카페와 미용실 앞에서 수군거리고 있었죠.
영희 씨가 문 닫은 날에 정만 씨 카페도 문 닫았더라고요.
둘이 어디 같이 갔대요?
이 나이에 웬 연애예요?
참 보기 좋던데? 외롭게 사시는 것보다 좋잖아요.
다양한 반응이 있었지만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내 인생인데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었으니까요. 어느 날 서울에서 딸 수진이가 갑자기 내려왔어요. 평소 같으면 미리 연락이 오는데 이날은 불쑥 미용실 문을 열고 들어왔죠.
엄마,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수진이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마지막 손님이 나가고 미용실 문을 닫았습니다. 수진이가 바로 본론을 꺼냈어요.
엄마, 소문 들었어요. 정말 그 남자랑 사귀는 거예요? 둘이 여행까지 다녀왔다면서요?
수진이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 있었어요. 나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연애라기보다는 서로 마음이 통하는 사이야.
엄마, 지금 나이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요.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
순간 화가 치밀었어요. 엄마도 외롭다고. 너희 세대만 사랑하라는 법 있어? 나도, 나도 여자야. 목소리가 떨렸어요. 수진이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이런 식으로 말한 적이 없었거든요. 항상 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던 엄마였으니까. 난 정만 씨를 좋아해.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고. 그게 다야. 수진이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더니 조용히 물었죠.
엄마, 정말 행복해요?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행복하냐고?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 마음이 이렇게 두근거렸어요. 응, 행복해. 오랜만에 내가 여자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 수진이는 한숨을 쉬더니 내 손을 잡았어요.
알았어요. 엄마가 행복하다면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그날 밤 정만 씨가 작은 편지를 보내왔어요. 딸이 카페에 들러 만났다고 했죠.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영희 씨의 머리칼 끝에 당신의 숨결에 매일 빠져듭니다. 그저 곁에 있고 싶을 뿐입니다.
그의 말은 조용했지만 제 마음엔 파도가 쳤어요. 나는 이미 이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 내 삶의 남은 시간을 함께할 누군가를. 다음 날 정만 씨가 미용실로 찾아왔어요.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되세요? 같이 저녁 먹으러 가고 싶은데.
토요일 저녁 정만 씨는 나를 마을 뒤 작은 언덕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엔 소박하게 차려진 테이블이 있었죠. 그가 직접 요리한 음식들이었어요. 달빛 아래 우리는 천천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의 과거, 내 과거, 서로의 상처와 기쁨을 조금씩 나눴어요.
영희 씨, 솔직히 말할게요. 처음 봤을 때부터 당신이 좋았어요. 그 단정한 모습이 눈빛이 좋았어요.
그의 고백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용기를 내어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죠. 정만 씨, 우리 조금 늦은 것 같긴 해요. 그런데 그래도 괜찮죠? 그가 미소 지었어요.
커피는 오래 우릴수록 깊어지니까요. 사랑도 그럴 수 있다고 믿어요.
그의 팔이 조심스럽게 내 어깨를 감쌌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그의 체온이, 향기가 나를 감쌌죠.
영희 씨, 당신이 좋아요. 정말 많이.
그의 목소리가 내 귓가에 속삭였어요. 그 순간 내 나이도 세월의 무게도 모두 잊었습니다. 그저 한 사람으로서, 한 여자로서 그의 품에 안겼어요. 나도 정만 씨가 좋아요. 정말 많이. 늦게 핀 사랑은 더 조심스럽고 그래서 더 깊어요. 그리고 아직 저는 여자로 남아 있었더라고요. 누군가의 눈빛에 설레고 손길에 떨리는 여자로. 요즘은 미용실 문을 닫은 후 정만 씨의 카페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요. 가끔은 손님들에게 커피를 서빙하는 법도 배웠죠. 서툴러도 웃으며 하는 일이 즐겁습니다. 수진이도 이제는 우리 관계를 인정해 주었어요. 지난번엔 남편과 아이들을 데리고 내려와 정만 씨와도 함께 식사를 했죠. 어색했지만 조금씩 가족이 되어가는 느낌이었어요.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이 사랑은 젊은 날의 격정적인 사랑과는 달라요. 더 깊고 더 차분하지만 더 절실한 것 같아요. 많은 세월을 혼자 살아온 저에게 정만 씨는 따뜻한 햇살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 밤에 잠들 때는 그의 목소리가 그리워요. 이제 우리는 천천히 남은 시간을 함께 걸어가려 합니다. 늦게 시작한 사랑이지만 그만큼 소중하게 가꾸어 나가려고요. 그리고 잊고 있었던 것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 그리고 나는 아직 여자로 살고 싶었어요. 사랑받고 사랑하는 여자로.